씨가 근데 저희 그 유퀴즈의 섭외를 받고 매니저 분한테 유퀴즈가 뭐죠? 라고 물어보셨다고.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아, 처음에 뭔지 모르고 그냥 안, 안, 할, 안, 할, 안 할래 그랬는데 그 회사에서 왜 안 하냐고 그래서 뭔지 몰라서 안 한다고 그러니까 그 유재석 씨하고 조세호 씨가 하는, 하는 거야.
<laughs> 어.
아, 이 봤던 기억은 있는데 매치가 안, 안 돼서 나 당연히 나가야지.
아, 있어요. 아, 매치가 좀 안 되셨구나. 아, 진짜요?
예, 예, 그래갖고
아니, 그 저 지환 씨가 평소에 티비 같은 거 잘 안 보신다면서요?
예, 아예 보지는 잘.
어, 그럼 지환 씨는 뭐 하세요, 평소에?
그냥 촬영하고요.
예.
쉴 때 그냥 가만히 있고요.
근데 에스엔엘은 또 어떻게 알고 나가셨어요?
에스엔엘은요.
예.
작년에 한번 하자고 연락이 왔는데 떨려서 제가 스케줄도 안 맞고 그래서 못했거든요.
예.
근데 올해 그냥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네, 근데요.
근데 사실 제가 해본 일 중에 가장 떨리고 예, 힘든 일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끝나, 끝나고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왜, 왜요?
사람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수 있나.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저 진짜 거기 우리 박지환 씨가 나오셔가지고 정말 뭐 별의별 걸 다 했잖아요.
제이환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 영상이 도대체 얼마나 받았길래 저렇게 열연을 해주셨냐
예. <laughs>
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 그런 마음은 있었어요. 하려면 확실히 하자.
아, 제대로 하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뭐 때문에 재미없었고 그날 뭐 컨디션이 힘들었거나 아니면 뭐 때문에 불편했거나 이런 말 하지 말고 할 거면 확실히 하자.
어. 그냥 하자.
예. 그 영상 보고 혜진이 형이 문자가 오셨어요.
어.
그래서 크크크크크 제이환 크크크크 그렇게 해서 형, 형 너무 힘들었어요.
뭐라고요? 아, <laughs>
그러니까 혜진이 형이 하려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서 어, 그때 그렇지.
아 그렇지.
내가 열심히 한 게 보이셨구나.
어.
그래서 되게 감사했었어요.
어. 아, 말투가 평소에 보니까 그 제이환에 우리가 조금 야, 약간 최근에 본 영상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약간 말투가 또 아이돌 말투 같기도
네.
네.
하다. 말 되게 착하고 그죠?
원래 말투신 거죠 이게.
네, 말, 말투 제 말투.
어. 아, 왜냐면 우리 이제 장이수에 너무 이제 뭐, 몰입이 돼 있으니까.
어, 또 워낙 예. 뭐 춤이나 뭐 이런 또 흥이 있으신 것 같으니 혹시나 해서 가능하신 부분이 있습니까?
어, 예. 아, 혹시 지환 씨 돼요? 뭐 이거 이거 뭐 예.
킥, 킥 드럼 베이스와.
아, 킥 드럼 베이스 한번.
어, 예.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bass, bass.
어. 어, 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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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어, 춤 잘 추시네요.
아니 왜냐면 지환 씨가 요게 또 이제 연습한 지가 꽤 돼가지고 그죠?
아, 네네네.
아니 그 어쨌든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금 범죄도시 사 한번 좀 이거 범사라고 부르더라고요.
아, 아, 범사.
예.
예, 범사.
검사.
예, 한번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어, 범죄도시 사는요. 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너 운전 좀 해야 돼. 따라와. 빨리 와, 일로 와.
이제부터 나만 믿으시오. 또 또 사람 못 살게 굴려고 또.
안 나와?
예, 갑니다. 한번 해보자! 하자!
황제 카지노하고 관련돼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마석도 형사와 장이수가 또 한 번 공조를 함께 벌여서 일망타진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내가 사람을 진짜 세게 때리진 않거든, 죽을까 봐. 근데 너는 안 되겠다. 형한테 얘기해.
나한테 맡기셔.
이게 이제 범죄도시 쓰리에 장이수 씨가 안 나와가지고 요거 좀 아쉬워하는 분들이 좀 굉장히 좀 많았었어요.
음.
이번에 이제 드디어 이제 어, 범도사, 예, 요게 나오는군요.
네. 네.
예.
이제 장이수의 머리가 원에 비해서 원에는 삭발이었고
음.
아, 맞아요.
이번 영화에는 장발이고 만약에 그 다음 영화는 어디까지 기를 것인가에 대한 얘기도 <laughs> 나오고 있고
어, 어.
뭐 거의 처녀귀신 수준으로.
예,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사실 저 장이수 하면 명대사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시작할 때부터 좀 한 것도 있지만 네, 아닙니다. 예. 이 뭐 또 몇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 한번 좀 지환 씨 부탁드려도 됩니까?
아, 그럼요.
아, 예, 한번 좀.
어.
감쪽 같다, 야.
네, 아닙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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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닙니다.
네.
아, 예, 예, 예.
<laughs> 어째 내라고 말씀할까? 난 그거 얼씬도 안 하는데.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어, 눈만 봐도 웃겨.
아, 근데 와, 너무 예.
눈만 봐도 웃겨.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 이제 꽈배기를 한 십만 원어치 계산하시고 야, 진짜 못됐네 하면서 이거 꽈배기
예. 아.
미치겠다 이거.
아, <laughs> 미치겠다. 예.
갑자기 찾아서 또 못 살게 그래.
예. 아, 보면 참 그 애틋한 마음이 생겨요. 물론 장이수가 불법적인 일도 하고 하고 있지만
아,
그러니까 빌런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마음이 쓰이는 빌런이죠.
영화상에서 예. 네.
예, 장이수.
맞아 맞아. 처음에 애초에 그릴 때 그렇게 그려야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예. 아, 그랬었어요.
예. 왜냐면 너무 다 강렬한 인물들이 나오는데 야, 이거에 뭔가 이렇게 한 발 이렇게 쑥 헛디고 가게 하는 거 없을까?
어.
그래서 그 어머니 회갑연도
아.
아.
No.
아들처럼 하고 막 이렇게 되면 좀 영화가 깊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 아.
어.
싶어서 했는데 그 부분들을 되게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든든하고 착한 우리 아들 사랑한다.
일어나셔, 일어나셔.